드디어 기초연금 새로운 개정안이 발의되었습니다. 그동안 많은 어르신들께서 기초연금 받을 수 있을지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요. 일평생 나라의 발전과 경제 활성화를 위해 밤낮 가리지 않고 열심히 일하셨던 어르신들은 이제 경제력을 잃고 쇠약해져 가는데요. 이런 어르신들의 젊음에 대한 보상으로 그동안의 기초연금은 턱없이 부족했습니다. 나이가 들고 건강이 나빠지면서 나가는 병원비도 충당하기 못할 정도였죠. 손주들이 올 때면 용돈 걱정도 하실 겁니다. 이런 어르신들의 어려움을 전부는 알면서도 기초연금에 대해서 참 답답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죠. 이번 개정안 발의는 노후 대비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걱정을 덜어드리는 개정안이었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새롭게 개정된 기초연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바로 시작합니다. 기초연금은 이천십사 년부터 도입되어 현재까지 많은 어르신들의 주요 소득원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국가와 자녀를 위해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아오신 어르신들의 어려움을 조금이나마 덜어드리기 위해 마련한 복지제도인데요. 그런데 이러한 기초연금 복지제도에 불만을 갖고 계신 어르신들이 많이 있었죠. 그 이유는 현재 기초연금을 받을 수 있는 기준인 소득 인정액 하위 칠십 퍼센트에 있었습니다. 올해 기초연금 선정 기준액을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단독가구 기준 이백이만 원 이하, 부부가구 기준 삼백이십삼만 원 이하 가구를 대상으로 기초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평생을 일하고 나라 발전에 공헌하신 어르신들을 위해 좋은 복지 정책이지만 실제로는 여러 가지 조건들 때문에 겉만 멀쩡하고 실상은 어르신들의 어려움을 해결하지 못하고 있던 것도 사실입니다. 기초연금의 취지는 저소득 어르신에게 경제적 지원을 제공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소득과 자산을 기준으로 따져서 형편은 어려운데 기준에 미치지 못한다는 이유로 혜택을 못 받는 어르신들이 많이 생겼었죠. 그 이유는 다양했는데요. 국민연금을 받는다는 이유로 기초연금을 감액받는 분도 있고, 가장 큰 문제점으로 지적받아온 것은 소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평생 일해서 내 집 마련에 성공해서 가지고 있는 재산이라곤 집밖에 없는데 부동산 가격이 상승하면서 재산 기준을 넘어버리는 경우는 소득이 없더라도 기초연금을 받지 못합니다. 또한 공무원 연금을 일시금으로 받아간 분들은 배우자를 포함해 기초연금 수급 대상자에 배제되어 평생 기초연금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일시금으로 받는 분들은 그 돈을 잘 관리해서 살면 되지 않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요즘 고물가에 도시가스, 전기세가 많이 오르면서 기본 생활에 빠질 수 없이 내야 하는 돈만 계산해도 부족한 상황일 겁니다. 사실 이런 여러 가지 문제와 기준을 따지며 차등 지급하는 것은 보기 좋지 못한 게 사실입니다. 연령 기준에 해당하시는 분들에게는 모두 드려야 하는 것이 나라를 위해 열심히 살아오신 어르신들의 인생에 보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새롭게 개정된 기초연금 개정안에 많은 관심이 쏠렸는데요. 다행히도 이번에 새롭게 발의된 기초연금 개정안은 그런 어르신들의 의견이 일부 반영되었습니다. 새롭게 발의된 기초연금 개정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초연금을 사십만 원으로 인상하고 단계적 확대하여 이천이십팔 년부터 모든 노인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자는 내용입니다. 현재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를 대상으로 하는 기초연금은 객관성이 떨어지고 실제 소득 상위 삼십 퍼센트 어르신과 실질적인 소득이 없는데도 기초연금을 못 받고 고통받는 어르신들이 계시고 현재 기준을 완화해 모든 어르신들에게 기초연금 지급이 필요하다는 것으로 단계적 확대를 통해 추진될 예정이라는 내용인데요. 또한 국민연금 연계 감액, 부부 연계 감액 제도를 폐지해야 한다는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죠. 현재 기초연금의 일 점 오 배를 초과하는 국민연금을 수급하게 되면 기초연금의 오십 퍼센트를 감액하고 있는데 이것은 오히려 연금 수급자들을 역차별하는 행위로 폐지해야 한다는 겁니다. 국민연금은 말 그대로 오랜 기간에 걸쳐 노후를 대비하기 위한 수단으로 차곡차곡 모아온 것인데 막상 연금을 받을 나이가 되니 당연히 받아야 할 기초연금을 감액하여 지급한다고 하니 역차별이라는 목소리가 큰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불공정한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를 반드시 폐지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국민연금 연계 감액 제도 폐지는 이천이십팔 년 이후부터 하자고 나와 있는데요. 먼저 모든 어르신에게 기초연금을 지급하고 국민연금 연계감액 제도 폐지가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으로 국가 예산상의 문제로 인해 기초연금 모두 지급을 우선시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기초연금을 수급한다는 이유로 기초연금액의 이십 퍼센트를 감액하는 제도를 폐지하자는 내용입니다. 국민연금공단에 따르면 오이시디 국가 중 우리나라와 유사한 기초연금을 운영하는 국가인 칠레와 아이슬란드는 부부감액 제도가 없고 노르웨이는 약 십 퍼센트, 스웨덴과 핀란드는 약 십일 퍼센트 감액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개정안에서는 부부 연계감액 제도는 부당하며 내년부터 바로 시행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현재 기초연금은 직역연금 수급권자와 그 배우자는 소득과 재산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기초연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이 불합리하다는 지적이 나왔죠. 이번 개정안은 직역연금 수급권자와 배우자여도 실제로 생계가 힘든 사람이 많으니 소득 인정액 하위 칠십 퍼센트에 해당된다면 기초연금의 백 퍼센트를 주진 못해도 오십 퍼센트를 지급하자는 주장입니다. 직역연금이라는 그림자에 가려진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이들을 대상으로 최소한의 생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자는 내용이었습니다. 오늘은 기초연금 개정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기초연금 문제는 참 예민한 문제일 것입니다. 그렇지만 지금도 어렵게 살아가시는 많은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물론 지금 당장 해결하기에는 여러 가지 선행되어야 할 일들, 구조적으로 복잡하게 얽힌 문제들을 해결해야 하는 과제들이 남아있지만 노인층 빈곤율과 자살률 일 위의 불명예를 벗기 위해서는 정부의 적극적인 기초연금을 개정하려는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기초연금 개정안에 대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은 여론이 형성될 것 같습니다. 아는 것이 돈이다. 지금까지 복지뉴스 넘버원 KBN뉴스 윤석호 기자였습니다.